안녕하세요, 마샤도입니다. 아, 내가 목감기 걸려가지고 목소리가 진짜 안 좋네. 하여튼 제가 한 세 시쯤인가? 네. 그때 제가 학원에 갔는데 쉬는 시간에 파이리빵을 먹었어요. 파이리빵이 되게 좀 핫소스, 파이리의 화르륵 핫소스빵, 말 그대로 좀 매운 빵입니다. 저 원래 맵찔이라서 매운 거 엄청 못 먹는데 전 이제 우유 없이도 그걸 이제 혼자 먹을 수 있습니다. 뿌듯. 뭐 다른 분들에게는 아무것도 아니겠지만 어쨌든 일단은 되게 포켓몬빵을 먹으면서 되게 중요한 요소죠. 띠부실이죠. 띠부실. <laughs> 제르네아스가 맞냐? 제르네아스 육 세대 초전설 포켓몬이죠. 음, 일단은 진짜 그만큼의 값어치나 희귀도는 없지만 같은 세대인 일 세대로 따지면 뮤츠 같은 겁니다. 뮤츠 같은 건데, 오, 제가 방금 뭐 왜 잠깐만 좀 말을 좀 못 이었냐면은 방금 유튜브 알림이 와가지고 뭐 댓글 달렸네요. 하여튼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제가 제르네아스 띠부실을 제가 얻었는데 처음에 이런 뿔 같은 게 있길래 일단은 파르빗이나 파르토 같은 이게 귀인 줄 알고 토끼 귀인 줄 알고 파르토나 파르빗 같은 토끼 포켓몬이라고 생각했어요. 일단은 육 세대라고 생각했죠. 근데 뜯어 보니까 이게 뿔인 거예요. 이게 귀가 아니고 해가지고 일단 그래가지고 이게 뭐 풀 타입이나 벌레 타입 포켓몬 같다고 생각했거든요. 철시드나 너트령 같은 느낌으로. 근데 좀 자세히 보니까 노란색인 거예요. 확 뜯었는데 와, 육 세대인 건 맞췄는데 와, 동네 쥐 포켓몬인 파르빗이랑은 비교가 안 되는 육 세대 초전설 포켓몬 제르네아스가 떴습니다. 와우, 진짜 마음에 드네요. 여러분은 솔직히, 솔직히 개인적으로 뭐가 더 마음에 들어요? 제르네아스랑 이벨타르 뭐가 더 마음에 들어요? 저는 솔직히 이벨타르. 자, 그러면은 이제 제가 저번 포켓몬 카드 택배 언박싱 영상에서 띠부실 영상도 같이 병합을 했는데요. 제가 따로 제가 좋아하는 포켓몬 띠부실만 넣는 게 있는데 일단 빠르게 보여드릴게요. 카디나르마, 파라블레이즈, 빠모, 미니브, 바다그다, 우파, 팔데아 우파, 개구마르, 메타몽, 마자용, 잠만보, 찌리베리, 저번 영상에서 뽑은 미끄래곤, 삼룡신들이랑 아르세우스는 못 모았어요. 레쿠자에다가 아, 제가 왜 넘기는 걸 되게 힘들어하냐면은 한 손으로 카메라를 잡고 있어야 되다 보니까. 그리고 영상은 못 찍었는데 제가 좀 뽑고 싶어 했던 좀 좋아하는 포켓몬 중 하나인 호박이 얻었고, 아마루르가 이 위치에다가 제르네아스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아마루르가 호박위, 잠깐만, 오. 아마루르가 호박이 이런 육 세대 포켓몬이 많이 뽑히네요. 개구마르나. 육 세대인데 그럼 비비용이랑 분이벌레 계열도 꼭 떴으면 좋겠네요. 이렇게 제르네아스 띠부실을 뽑아보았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